자, 시청자 여러분, 안타까운 뉴스입니다. 최근에 문재인이가 참석했던 정부 행사에 등장한 풍력 발전기가 실은 모형 발전기에 불과했다라는 사실이 밝혀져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정부가 참석한 행사쇼의 뒷배경으로 풍력 발전기가 여러 개 돌아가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것은 홍보를 위해 가지고 만든 모형 발전기, 즉 가짜 발전기에 불과했다라는 사실이 들통나 버린 겁니다. 자, 믿기 힘들겠지만 여러분들 확실한 확실한 팩트입니다. 이미 정부 행사에 등장했던 이 풍력 발전기들이 예산 3억을 들여가지고 만든 모형에 불과했다라는 뉴스 기사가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제가 사건의 뒷배경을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께서도 최근 문정부가 소위 친환경 발전이다, 탈원전이다 해가지고 이 전남 신안에다가 세계 최대 규모의 해상풍력단지를 무려 48조 원을 넘게 투자해가지고 만든다라는 이 뉴스 기사 다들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불과 몇 달 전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자, 그때 당시에 뭐라고 홍보를 했냐면은 원전 8기랑 맞먹는다고 홍보를 하기도 했었는데, 사실 전기 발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알겠지만 저 말은 명백한 헛소리입니다. 아마 절대로 1년 평균을 내봤을 때 원전 한두 개의 효율도 절대로 나오기 힘이 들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은 풍력이나 태양광 발전 같은 소위 이 친환경 발전들이라는 것은 날씨와 기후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1년 내내 이 날씨라는 거는 변덕스럽기 그지없고 결코 일정하지가 않죠. 불안하다라는 겁니다. 풍력이나 태양광 발전 같은 시설에 대비했을 때 원자력 발전이 얼마나 효율적이냐면은 일단 수백 배 이상 더 좁은 면적, 수백 배 이상 더 작은 면적에서도 발전이 가능하고 핵 연료봉만 하나 꽂아주면은 항상 1년 내내 안정적으로 전기 생산이 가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자력 발전소가 자랑하는 그런 유지비와 효율성은 이 발전 총량 측면에서 도저히 이런 친환경 발전들과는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효율적이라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지적하고 있는 팩트예요. 자, 쉽게 말해가지고 저 해상풍력단지는 어떤 것이냐? 48조 저거, 저 신안 해상풍력에 들어가는 48조 원의 투자는 사실 국민들의 세금을 전부 다 하수구에 쏟아붓고 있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절대로 과장된 표현이 아닙니다. 나중에 전부 다 저거 거대한 정부 재정 적자로 국가와 국민 여러분들에게 몇 년 안에 부메랑처럼 되돌아오게 될 겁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정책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이거를 왜 설명을 길게 했느냐면은 아무튼 문정부에서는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 비효율적인 친환경 발전들, 풍력 발전 같은 것들을 좋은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고집스럽게 탈원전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말을 등한시하면서 무시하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이번에 터져나온 이 모형 발전기 사건도 바로 이런 풍력 발전, 대규모 풍력 발전 사업을 홍보하기 위한 하나의 쇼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결국 정부 사업을 홍보하기 위해서 단순히 보여주기 식으로 국민들의 세금을 박살을 내버린 겁니다. 뒷배경 연출을 한번 넣기 위해서 모형 발전기를 따로 설치하는 데만 무려 3억 원에 달하는 예산을 낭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국힘당 의원실에서 밝힌 한 자료에 따르면은 전남도에서는 지난 2월에 상생 일자리 협약이라는 걸 만든다라는 명분으로 풍력 발전기 모형의 제작과 설치에 관한 사업을 추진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한 도급업체와 조용히 수의 계약을 맺었다라고 해요. 결국 이 모형에 불과한 가짜 풍력 발전기를 만드는 데 들어간 돈이 얼마냐, 밝혀진 것만 2억 9,660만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3억 원 가까이 들어간 거죠. 참고로 보통 국가나 지자체에서 추진하는 계약은 경쟁, 공개 계약 입찰 방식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수의 계약이라는 것은 사실상 기관장이나 시장 등 권력자가 상대 사업체를 임의로 직권으로 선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것만 봐도 이미 이 입찰 계약 방식에서 굉장히 좀 석연치 않은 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경쟁, 이제 공개 경쟁하고 다른 겁니다. 수의 계약을 맺었다라고 하죠. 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가지고 큰 논란이 되자 전남도 측에서는 이번 사업의 기획 및 제작 의도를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자, 해상풍력 사업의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사실적인 모형으로 제작해야 된다라고 주문을 했던 것뿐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자, 국민들 입장에서는 사실 좀 곧이곧대로 납득하기가 힘들죠. 홍보 효과를 위해 가지고 모형을 만들고 그 모형을 제작하는 데만 3억 원이 넘는 돈을 쓴다. 좀 납득하기가 힘이 듭니다. 때문에 현재 사람들이 어떤 반응이냐면은 세계 최초로 전기를 쓰면서 돌아가는 발전기, 전기를 쓰면서 돌아가는 발전기라고 발전기마저 지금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라고 비웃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전 세계 통틀어도 <laughs> 전기를 쓰면서 돌아가는 이런 가짜 발전기는 대한민국밖에 없을 거예요. 이 3억 원짜리 모형 발전기들로 저렇게 뒷배경에다가 뉴스에 한번 사진 한번 실으려고 이렇게 수십 개를 설치해가지고 도배를 해놨다라는 것이죠. 자, 더군다나 기상청 자료에 따르면은 더욱더 웃긴 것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문재인이가 참석했던 위 정부의 행사 당시 임자대교 일대의 바람은 초속 2m에서 3m 정도에 불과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정상적으로 풍력 발전기가 회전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초속 4m 정도의 바람이 필요하다라고 해요. 즉 다시 말해가지고 전날 각 언론사 앞에서 뒷배경으로 열심히 돌아가고 있었던 저런 풍력 발전기의 프로펠러들은 결국 전기를 소모해가면서 발전기의 힘으로 돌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발전차를 두 대나 동원하고 저 쇼를 위해서 업체들로부터 대용량 배터리까지 대여하는 데 들어가는 당일 예산만 얼마였느냐, 무려 3천만 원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자, 정부 쇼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많은 국민들의 세금이 뭉텅이로 낭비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한편 위 사례에서 보듯이 풍력 발전이라는 것은 바람이 불더라도 그 힘이 약하면 발전은커녕 프로펠러의 날이 회전조차 안 되는, 다시 말해가지고 이 풍력 발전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허울만 좋은 애물단지에 불과한 사업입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 이 뉴스를 보시면은 굉장히 무더웠던 올해 7월 여름, 한여름 당시에 대정전의 국가적인 대정전의 위기가 다가오자 결국 믿을 거는 원자력 발전소뿐이었다라는 뉴스 기사가 버젓이 나와 있습니다. 평소 그토록 탈원전을 주장하던 문정부도 막상 전국적인 대규모 정전, 블랙아웃 현상이 한여름에 눈앞에까지 다가오자 예비 전력률이 위험 수위까지 떨어지기도 했었죠. 이 전국적인 대규모 정전인 블랙아웃 현상이 눈앞에 다가오자 결국 이것들도 믿을 거는 뭐다? 그렇죠. 원자력 발전소를 풀 가동하는 것 뿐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대도시나 산업단지에 전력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는 바로 전기의 생산과 공급이 안정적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풍력발전이나 태양광 발전 같은 소위 이 친환경 발전이라는 것들은 날씨와 기후에 지대한 영향력을 받고 1년에 4번이나 변화되는 우리나라 계절이나 특히 구름, 미세먼지, 안개, 비오는 날씨 등 여러 가지 부대 조건들에 대해서 너무나도 큰 영향을 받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그 바람의 세기에 따라서 발전량조차 제각각이기 때문에 애초에 이런 거는 도저히 국가의 주요 발전 사업으로는 쓸래야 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전력 전문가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자, 부디 시청자분들께서는 현명하고 균형 잡힌 배경 지식을 잘 기억하고 있다가 이런 나쁜 사람들에게 절대로 두 번 다시 선동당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행복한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